신성도 지금 굉장히 정직하게 차트에 따라서 그 자신의 가격대를 찾아나가려고 하고 있는데, 근데 신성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되게 또 뻔하게 움직이긴 해요. 근데 그 4만 원대 라인을 빨리 뚫고 5만 원대 라인을 빨리 못 간다는 거지. 신성도 지금 방금 슈팅을 시도해서 빠르게 아침 갭을 메우려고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, 아침에 갭은 일단 다 메웠고요. 41,150원을 뚫으면서 41,150원을 뚫으면서 이제 아침 갭을 빠르게 메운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목표치인 어제 그 같은 41,900원까지 41,900원 라인에서 이제 지금 그어놓은 파동 라인을 따라갈 수 있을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41,000 라인. 우선은 41,900, 41,200 라인에서 그때 당시에 또 횡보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41,450원 라인에서 다시 한번 상한 2,000 라인으로 도전한 다음에 5만원대 라인을 지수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. 근데 또 희한하게 또 지수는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 생각에는 이렇게 정직하게 움직이는 걸 봐서 거의 지수를 얼마나 추종할 것으로 보여요. 베타값이라고 하는데 지수에 따른 격차, 이격 정도를 메워나가는 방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